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들리시나요? 이 소리는 깊은 바닷속 쇠파이프 안에서 사람이 살려달라고 두드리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의 어깨너비만한 좁은 파이프. 그 안에 성인 남성 네 명이 순식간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온몸이 기름 범벅이 된 채 뼈가 부러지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진짜 끔찍한 이유는 사고 그 자체가 아닙니다. 유일한 생존자가 피를 토하며 기어나와 친구들이 살아있다고 외쳤지만 바깥의 사람들은 구조를 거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악의 비극, 파리아 송유관 참사. 도대체 왜 그들은 산채로 파이프 속에 버려져야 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카리브해의 트리니다드 토바고 앞바다. 엘엠씨에스 소속 잠수부 다섯 명은 평소와 다름없는 수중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목표는 수심 십팔 미터 아래에 있는 U자형 송유관을 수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작업을 위해 설치된 건식 챔버 안에서 그들은 파이프에 막힌 부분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델타 피, 이른바 차압 현상이 발생한 겁니다. 파이프 내부의 압력이 외부 수압보다 낮아지자 마치 거대한 진공 청소기가 작동하듯 엄청난 흡입력이 발생했습니다. 물과 기름 그리고 사람. 모든 것이 빨려 들어가는 데는 일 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동료 한 명은 가까스로 난간을 잡고 버텼지만 크리스토퍼 부드람, 파이잘 쿠르반, 리시 나가사르, 유수프 헬리. 이 네 명의 잠수부는 비명지를 새도 없이 파이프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지름 칠십육 센티미터. 그 좁은 공간에 네 명의 남자가 구겨지듯 처박혔습니다. 주변은 온통 검은 기름뿐이었고 뼈가 부러지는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다행히 그들은 파이프 내부에 생긴 작은 공기 주머니, 에어 포켓을 찾아냈습니다. 서로의 생사를 확인한 그들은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생존자 크리스토퍼 부드람의 증언에 따르면 그들은 울먹이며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죽음의 공포를 이겨내기 위해 그들은 기름 범벅이 된 채 기도하고 노래했습니다. 하지만 기다려도 구조대는 오지 않았습니다. 산소는 점점 희박해져 갔고 부상당한 동료들은 하나둘씩 힘이 빠져갔습니다. 결국 크리스토퍼 부드람은 결단을 내립니다.
내가 나가서 구조대를 데려올게. 그는 부러진 팔을 이끌고 기름을 삼키며 좁은 파이프를 역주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탈출이었습니다. 뒤에 남겨진 동료들은 그에게 마지막 부탁을 남겼습니다. 나가면 우리 가족들을 부탁해. 사고 발생 세 시간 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부드람이 파이프 밖으로 튀어나온 겁니다. 그는 피를 토하며 소리쳤습니다. 안에 친구들이 살아있다. 지금 파이프를 두드리고 있다. 당장 구해야 한다. 상식적이라면 즉시 구조대가 투입됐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장을 통제하던 회사, 파리아 측의 반응은 믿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위험하다. 이 차 사고가 날 수 있다. 그들은 구조대의 진입을 막았습니다. 심지어 자발적으로 구하러 들어가겠다는 민간 잠수부들의 진입조차 허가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가로막았습니다. 주말이 지나갔습니다. 파이프 안에서는 계속해서 쿵, 쿵, 쿵 살려달라는 소리가 들려왔지만 바깥 세상은 규정과 절차를 따지느라 골든타임을 허비했습니다. 그렇게 삼 일이 지났습니다. 구조가 아닌 시신 수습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세 명의 잠수부는 모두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사고로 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구조를 기다리다 천천히 고통스럽게 숨을 거둔 것입니다. 유일한 생존자 부드람은 지금도 악몽을 꿉니다. 기름 냄새, 좁은 파이프의 감촉, 그리고 뒤에 남겨두고 온 동료들의 마지막 목소리. 파리아 송유관 참사. 이것은 자연재해였을까요? 아니면 인재였을까요? 아니면 자본과 규제가 인간의 생명보다 우선시된 가장 잔혹한 형태의 살인이었을까요? 칠십육 센티미터의 지옥. 그곳엔 분명 사람이 살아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